안녕하세요. 삼십 년 경력의 실전투자 슈퍼개미 김교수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간단하게 제 소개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는 현재 백억 원 규모의 주식 자산을 운용하고 있으며 돈은 이미 벌 만큼 벌었고 현재는 조기 은퇴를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주식 관련 영상 촬영하는 건 저 같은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위함이고요. 이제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면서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하고자 현재는 주식 유튜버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현대로템 종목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여러분께 선물 하나 드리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선물은요, 구월 달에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종목입니다. 자, 팔월 무료 추천주는 피코그램이었고요. 매수가는 사만 삼천 원 이하로 드렸고 현재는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 중입니다. 저도 현재 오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 중에 있고요. 자, 보이시죠? 자, 팔월 달에 피코그램 종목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구월 달에 바로 급등이 나올 한 종목 준비했습니다. 자, 구월에 급등이 나올 이 종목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자, 이 종목도 피코그램 종목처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력 매집주. 자, 이 세력들이요, 그냥 그저 그런 마이너 세력이 아니고요, 메이저 세력이 붙은 종목이에요. 메이저 세력. 이 메이저 세력들이요, 최근에 매집을 끝 마쳤고요. 구월 중에는 무조건 급등이 나올 종목입니다. 자, 구월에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무료 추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자, 상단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
시간외 단일가 매매 종료되었습니다.
공일공 팔공육이 삼사육칠로 숫자 일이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구월 달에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무료니까요. 팔월 달에 피코그램 종목 놓치신 분들 구월 달에 급등할 종목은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그럼 선물 관련해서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현대로템 종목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주가가 급등이 나오려면 차트 수급 재료 이 삼박자가 딱딱딱 맞아 떨어져야죠. 자, 먼저 차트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현대로템 이 종목, 자, 작년 구월경부터 형성이 되었었던 요 하락 추세선, 그죠? 요 라인이죠. 요 장기 하락 추세선을 자, 최근에 이렇게 뚫어준 직후부터는 주가가 새로운 국면을 맞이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뚫어준 직후부터 어떻게 되고 있어요? 요렇게 주가가 우상향으로 탄탄하게 지지를 받으면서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 자, 최근 요렇게 상승 나오는 패턴은 자, 전형적인 어떤 패턴이에요? 자, 세력 매집주 패턴이고요. 간단하게 세매라고 쓰겠습니다. 자, 세력 매집주 패턴 중에서도 뭐예요? 변칙 N자형 세력 매집주 패턴이라는 겁니다. 자, 요게 좀 이해가 안 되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차트를 조금 축소를 해볼게요. 여기서 뻗쳐주고요. 상승 나와주고 기간 조정 주고 조정을 얼마 안 주죠. 여기서는 이렇게 이제 변칙 N자형 패턴의 세력 매집주 흐름 보여주고 있고, 자, 최근에 상당히 핫했던 종목 중 하나인 이 박셀바이오 주가를 보더라도 비슷한 흐름이죠. 이렇게 뻗쳐주고, 그죠? 뻗쳐주고 조정 나와주고 이렇게 상승 나오는 변칙 N자형 패턴의 세력 매집주 흐름을 보여주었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지금 변칙 N자형 패턴의 세력 매집주는 현재 시장에서 유행하는 상승 트렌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런 트렌드를 미리미리 알고 계셔야 내가 가진 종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예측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 이해가 되셨죠? 자, 다시 이제 차트를 좀 넓게 펼칠게요. 자, 최근에 수급적인 부분도 상당히 긍정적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최근 육 개월 동안 어때요? 외국인과 기관들의 매수세가 어마무시하다라는 거예요. 자, 외국인은 무려 백팔십만 주 이상을, 기관 투자자들은 무려 이백팔십만 주 이상을 매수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현대로템과 같은 대형주들은 외국인과 기관들이 많이 매수를 해주면 해줄수록 어떻게 된다? 자, 주가가 상승이 나올 확률이 높아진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해가 되셨죠? 자, 현대로템 종목 지금 차트적인 부분 그리고 재료적인 부분이 자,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 자, 계속해서 우상향으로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상승이 나오게 되면 자, 우리는 뭘 해야 돼요? 자, 반드시 대응을 해 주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자, 요런 구간에서 대응을 못 하셨던 분들, 자, 요렇게 하락이 나올 때 엄청나게 고통을 받으셨던 만큼 지금 요렇게 상승이 나오면 이렇게 조정을 한 차례 주고 이렇게 상승이 나올 가능성도 우리가 염두를 해둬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또다시 이렇게 조정이 나오면 자, 또다시 고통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우리가 반드시 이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자, 여러분 대응 어렵지 않습니다. 간단해요. 자, 대응을 어떻게 하면 되나요? 라고 문의를 정말 많이들 주시는데요. 자, 간단하게 이 매매 전략만 잘 만들어 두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매매 전략 간단합니다. 딱 두 가지만 만들어 두시면 되세요. 자, 첫 번째는 주가가 상승이 나오는 경우에 매매 전략과, 자, 두 번째 뭐예요? 주가가 하락이 나오는 경우에 매매 전략, 요렇게요. 자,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의 매매 전략을 만들어 두시면 주가가 상승이 나올 때에는 우리가 수익률을 극대화를 시킬 수가 있겠고요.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률을 극대화시킨 것처럼요. 그리고 주가가 빠질 때에는 우리가 손실을 최소화를 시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즉 리스크 관리를 제대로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방금 현대로템 종목의 매매 전략을 최신화시켜 놨고요. 이 최신화시킨 현대로템 종목의 매매 전략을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통해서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직접 운영 중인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입장 방법은요. 상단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팔공육이 삼사육칠로 간단하게 숫자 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세요. 숫자 이, 숫자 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직접 운영 중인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항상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